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용화의 뉴스 코멘터리 9월 1일입니다. 오늘 9월 1일 9월 첫째 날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컨텐츠 그리고 이 사회와 이 정치 사회를 예리하게 보실 수 있는 관점과 또 분석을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저희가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Commentary 뉴스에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박상병의 뉴스 클래스에서는 론스타 문제, 지금 론스타 문제가 아주 뜨겁게 달고 있죠. 여러분들 론스타 사건이 무엇인지 뭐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그거 뭐야 도대체? 론스타 사건이 말이죠. 이게 좀 이따 박상병 박사님 얘기 들으면 아시겠지만은 론스타의 주역들이 말이죠. 야, 이 검찰만 윤석열 정권의 주역인 줄 알았더니 론스타의 주역들이 윤석열 정권의 핵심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 이 론스타 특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박상병의 뉴스 클래스에서 또 하나 예산안을 책정했는데요. 이야, 진짜 박상병 박사님이 자세하게 분석하겠지만, 야, 없는 사람들, 서민들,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려고 다 깎아버렸어요. 예? 무슨 정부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경제위기가 닥치면 당연히 돈을 더 풀어야죠. 예? 지금 대기업 유보금이 얼마나 뭐 100조, 1000조? 어저께 누가 나와서 한번 얘기하시던데 법인세 인하시켜주고 말이죠. 가진 사람들이라는 건 제가 얘기하는 건 몇 퍼센트예요. 몇 퍼센트. 그 사람들 위한 정책만, 부자들 위한 정책만 피고 말이죠. 그래놓고 예산은 줄여버려요. 이 경제 위기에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도대체? 네? 박상현 박사께서 이 문제 자세하게, 제목이 뭐냐면요. 무주택 서민과 빈곤 노인은 피눈물 난다 이겁니다. 자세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국회에서 민주당이 정확하게 따져서 이 예산 증액시키고 바꿔야 돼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예산안을 정부에서 올리거든요. 그러면 국회에서 삭감을 해도 증액하려면 정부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과정입니다. 근데 <laughs> 그래서 여야가 항상 그게 어떻게 됩니까? 야당은 깎으려고 그러고 여당은 그대로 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번에 바뀌겠어요. 야당이 증액시키고 여당은 깎으려고 하는 이 무슨 정부인지 참 진짜 희한한 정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기 코너죠. 노정열과 장현재 사건 본색. 여기서는 이 <clears throat> 78,000원 썼더니 지금 송치됐어요. 김혜경 씨. <laughs> 네. 엄청난 주가 조작 사건에 휘말려왔고 유일하게 혼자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런 수사도 안 받고 있는데, 네? 78,000원. 제가 어제 오늘 검찰 출입하는 법조 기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김혜경 씨 사건. 그랬더니 실제 얘기입니다. 그 사람 얘기. 7만, 나는 7억 8천쯤 되는 줄 알았어. <laughs> 알았어. 근데 7만 8천 원이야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2만 원인가는 또 김혜경 씨 본인이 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이 문제. 그리고 국민의힘의 새 비대위 또 해산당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악순환만 계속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동물학대 문제. 이것을 우리 개그맨 노정열 씨와 장현주 변호사의 명쾌한 해설과 분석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대하는 코너죠. 노정열의 한 줄, 장현주의 두 줄, 오늘 무엇을 준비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뉴스 클래스 들어가기 전에요. 코멘트 뉴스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아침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요. <clears throat> 시금치 가격이요. 예, 시금치 가격이 삼겹살 가격보다 비싸졌답니다. 야, 참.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추석 이후가 우리 국민들은 두렵습니다. 시금치 영양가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 어린아이들한테 시금치 어머니들이 많이 해줍니다. 왜? 그 옛날 시금치 뽀빠이라고 있었잖아요. 시금치 사 먹으려면요, 삼겹살 사 먹는 게 나아요. 그 정도로 지금 이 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어제 또 어디 뭐 지방에 내려가셔갖고 무슨 제2의 해외 건설 수주를 한다 그래요. 박정희 시대에 중동 건설 수주를 하려고 그런 모양이에요. 참 희한하다. 그런 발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건 일상적으로 하는 거예요. 일상적으로. 제2의 건설 수주를 해갖고 우리 생산 뭐 경제 성장이 확 오를 줄 아십니까? 지금 그런 시대예요. 그때는 중동 붐이 있었죠. 그리고 상당히 미국의 백그라운드가 있었죠. 그래서 제2의 중동 건설 붐이 일어나서 우리의 건설 노동자들 가서 또 뭐 간호사들 가 고생 딥다 하고 그러고 왔어요. 예? 지금은 글로벌 경쟁 시대예요. 윤석열 대통령님, 한국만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엄청난 경쟁 시대에 제2의 해외 건설 수출한다고요? 아, 국민들 그만 좀 속이세요. 네? 박정희 연상시키는 거죠. 이거 누가 기획한 거예요, 이미지로. 아, 참 진짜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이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오늘 전체 그 카피로 잡은 건요. 코멘트 뉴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제2의 태블릿 PC 풍타를 하고 있는 김건희다. 양파 껍질 까면 깔수록 계속 나옵니다. 여기 좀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민주당 얘기부터 좀 할까요? 민주당 우리 기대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물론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이재명 대표 지도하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착착착착 움직여야 할 텐데 민주당 민생정치 이재명표 생활정치 시동 걸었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았습니다. 어저께 이제 민생과제 국회에서 통과시킬 민생 입법을 여러 가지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거 반드시 해야 될 일인데요. 그동안에 180석이나 줬는데 민주당에서 안 한, 그동안에 민주당 지도부가 안 한, 하지 않은, 고의적이든 자의적이든 뭐 중도니 뭐 강성파니 강경파가 하고 있다. 그래서 안 한 문제들입니다. 차별금지법 해야 되는 거죠. 하겠다 그랬습니다. 노란봉투법, 제가 유용화의 뉴스 코멘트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이거 하겠답니다. 그다음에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법, 이거 화물연대 기사들 문제지 않습니까? 이거 하겠대요. 그다음에 장애인 국가 책임제, 장애인 국가에서 책임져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힘들고 어렵게 사는 우리 장애인들. 여러분 우영우 변호사 드라마 보셨죠? 그 변호사가, 그 드라마가 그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띈 이유는 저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었지만은 이 어렵고 힘든 사람에 대한 이 사람이 스스로 일어나서 우리 사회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얼마나 아름다운 겁니까, 그게. 그래야 국가 공동체가 살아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도, 사회적 약자들도 이 한국이라는 <clears throat> 국가 공동체에서 살 희망이 있다. 이것을 나는 우영우 변호사 드라마에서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 장애인이 비장애인, 그 아주 멋있게 생긴 변호사, 남자 변호사하고 사랑을 합니다. 꼬리를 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회에 있는 장애인들 지하철 가서 그 시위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했겠어요. 출퇴근 시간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국민들, 서울 시민들, 장애인들 그 욕하고 비난하는 사람들 거의 제가 못 봤어요. 장애인 국가 책임제. 민주당 하겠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해야 된다. 이것은 장애인 그분들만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뭡니까? 우리 전체 대한민국 공동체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배려하는 사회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같이 보듬고 나가는 사회다. 이거를 보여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해피해 지원법, 이거 해야겠죠. 또 최소주거보장법, 반지하 주택 문제죠. 서민주거안정법, 또 기초연금 확대법. 기초연금 해야죠. 확대해야죠. 예? 기본수당 못하더라도 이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출산보육수당 확대법, 재난피해 지원 대상 소상공인 확대. 아, 이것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우리 사회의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600만, 700만이 넘습니다. 항상 시달려요, 이분들. 소상공인 확대해야 법 지원하는 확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국민 우선 민생제일, 실용적인 민생개혁과제를 하겠다 그럽니다. 자, 우리 뉴코의 시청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민주당이 밀어붙일 수 있도록, 국회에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하고 싶다 그래도 이건 국회에서 나가는 겁니다. 국회에서. 또 뭐 조중동에서 문제 걸면요, 또 분명히 내부에서 얘기할 거예요. 아, 이건 강경파들이 하는 거야. 민주당이 좌파가 됐어. 분명히 이런 소리 할 겁니다. 자, 우리가 함께 여러분들 댓글창에 올려주시고 함께 밀어서, 어차피 정치는 국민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코멘트리에서 좀 뉴스에서 좀 말이 길어지는데요. 박성면 박사님이 옆에서 왜 안 끝내 하고 지켜보시는 것 같은데 조금만 좀 기다리세요. <laughs> 할 얘기가 또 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 지역화폐 6천억 예산을 다 삭감했답니다. 아, 세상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까? 네. 이게 전국의 230여 개 지자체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에요. 지역화폐를 통해서, 여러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지역이 활성화되죠. 전통시장, 소상공인들, 또 우리는 그걸 쓰고 그 지역화폐에 쓰는 플랫폼도 있어요, 아예. 근데 완전히 6천억을 삭감했어요. 이 무슨 정부예요 도대체? 이게 중앙정부의 횡포죠. 중앙정부에 나오는 화폐만 쓰라는 거예요. 지역화폐라는 여러분 블록체인, 제가 얘기가 좀 길어집니다만 블록체인은 아실 겁니다. 우리 공동체에서, 지역에서 여기서 쓰는 이 화폐가 활성화돼야 이 지역이, 소구역이 활성화되는 거거든요. 이 검증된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지역화폐 삭감하는 몰상식과 퇴행이다. <clears throat> 김동연 총리가, 김동연 지사가 한마디 했는데요. 정치 논리로 지방정부 죽이는 것. 이건 제가 봤을 때 반문재인표 정책 뭐 정치 공세하고 정치보복 수사하잖아요. 이재명, 반 이재명 정치 논리예요. 이재명이 한 건 다 싫다 이거예요. 예? 지방정부가 패닉 상태라고 합니다. 전통시장, 소상공인 타격이 불가피하다. 이 문제도 분명히 국회에서, 정기국회에서 민주당이 확실하게 밀어붙여서 이거 복원시켜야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오늘의 메인 주제입니다. 이 김건희 씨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야, 참 이렇게 저도 이 정도인지는 몰랐어요, 정말. 예? 진짜 대단한 분입니다. 양파 껍질 벗기면 벗길수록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양파 껍질 벗기면 벗기듯이 터져나오는 김건희의 국민 우롱이다, 이렇게 코멘터리 뉴스 제목을 잡았습니다. 아니, 세상에 말이죠. 대통령 취임식에 자기 김건희 일가를 수사하는 수사 담당관을 초청했어요. 그게 말이 됩니까? 수사 대상자가 여사님 초청 인사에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야, 이거 온 경찰관도 대단하지만은 이 사람 뭐예요? 초청해서. 아, 대충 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하여튼 이 문제 그래서 그 뭡니까? 그 계속해서 그 대통령 취임식 명단 밝히라고 하고 있는데 안 밝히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됐어요. 자, 대통령 취임식 명단은 양파 껍질. 아마 그거 까면 깔수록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제2의 TV 태블릿 PC 확률이 높다. 대통령 취임식, 자기가 대통령입니까? 대통령 부인이잖아요. 근데 왜 대통령 부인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사적으로 초청해요? 우리가 김건희 찍었어요? 아니잖아요. 제2의 태블릿 PC다 난. 그렇게 가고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참. 그리고 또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모실 건데요. 이 김건희 논문 국민검증단이 발표를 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표절 이상의 기괴한 내용이 발견됐다고 얘기했습니다. 9월 6일 날 기자회견을 하겠답니다. 이분들이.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거기 그 좌장 역할을 하고 계시는 우희준 교수 모셔 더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야, 표절 이상의 뭔가요? 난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아, 네. 서울의 소리에서도 그날 생중계 한다 그럽니다. 야, 이 표절 이상의 기괴 내용? 기괴 내용? 뭐, 예? 논문에 기괴 내용이 들어가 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주 9월 6일 한번 봐야겠습니다. 또 고가의 김건희 장신구. 아, 샀어요, 자기가? 아니 빌렸습니까? 아니 뭐 어디서 받았습니까? 좀 밝히세요. 6천만 원짜리 뭐 엄두가 안 나는 이러한 호화 장신구 달고 다니면서 그건 이제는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훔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훔쳤으면 난리 났겠죠. 그러면 어디서 빌렸는지 샀는지 누가 준 걸 받았는지 얘기를 해야죠. 왜 얘기 안 합니까? 그래서 제가 전체 제목에서 잡은 대로 제2의 태블릿 PC 폭탄 안고 사는 김건희다. 취임식 초청 명단 표절 엉터리 논문 기괴한 거 이 줄지어 드러나고 있다. 제가 없는 얘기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있는 얘기 갖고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있는 얘기 하는데 더 있는 얘기가 나올 것 같다. 아, 진짜 하여튼. 자, 제 얘기는 그만하고요. 오늘 이제 박상면 박사님의 뉴스 클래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윤석열의 등장을 예언한 책 개벽! 검찰공화국을 막아라. 무소불위의 검찰을 그동안 아무도 건드리지 못했다. 검찰을 손볼 세력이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뛰는 검찰에 나는 국민이 있다. 전두환 군부 독재와 이명박근혜 정권마저 붕괴시킨 촛불 시민들이 그따위 검찰 출신 나부랭이들의 폭거에 굴하겠는가. 위기의 대한민국, 윤석열 검찰공화국에 맞서 싸울 촛불 시민들의 투쟁의 지침서 초심 백은종, 국가와 민족을 위한 그 투쟁의 기록 개벽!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